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한자어 70번째, 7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한자어는 바로 악전고투입니다. 가끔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악전고투. 실제로 이 한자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게 추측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글자 한 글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악전고투 이렇게 씁니다. 네, 매우 어려운 조건을 무릅쓰고 힘을 다하여 고생스럽게 싸운다. 그래서 싸울 전자나 싸울 투자나 같이 있고요. 이거는 상황이 좋지 않은 싸움이죠. 얘는 고생하는 싸움 해서 악전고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문을 볼까요? 아군은 악전고투 끝에 간신히 적군을 물리쳤다. 뭐 평상시에도 가끔씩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한 글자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악할 악자 혹은 미워할 오자입니다. 네. 그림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사방이 막힌, 이렇게 막힌 어떤 집이나 궁궐 같은 게 보입니다. 이게 바로 버금아자입니다. 버금아자라고 해서 이걸 먼저 보시면 사방이 막혀있는 집을 뜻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거의 이런 모양이 돼 있는 거를 알 수 있죠. 이것이 이제 변형이 돼서 지금의 아자가 됐고요. 아자도 쓰기에 보시면 버금 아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씁니다. 자, 거기에 마음 심자가 붙으면 이게 바로 악할 악자가 되는데 이게 좀 신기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꽉 막혀 있는 곳에 있으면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죠? 이게 마음이 심장이죠. 마음이라는 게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발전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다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일리가 있는 표현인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미워하는 마음도 생기고 악한 마음도 생긴다. 그러니까 평소에도 집안에만 갇혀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서 바람도 쐬고, 그렇죠? 사람들도 만나고 하란 이야기겠죠. 물론 지금은 코로나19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또 왜 버금, 이게 으뜸 다음이 버금 아닙니까? 그러니까 2등 정도 되는 건데 이게 왜 됐느냐? 어떤 설명을 보니까 이 한자 로드 설명이었던 거 기억합니다.
이게 이렇게 사방이 막힌 곳은 상당히 큰 집이죠. 네, 예전에는 그냥 뭐 초가산간, 그죠? 초가집 짓고 산 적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 아무리 이게 큰 집이라고 해도 황제가 사는 궁궐에 비하면 그 둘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버금 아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금 아자도 한번 해봤고요. 악할 악자, 미워할 오자. 오자 같은 경우는 뭐 혐오 뭐 이런 거 할 때는 오자로 쓰이죠. 요즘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호불호 이런 말이 있죠. 호불호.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주 쓰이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호불호라기보다는 그렇죠? 이게 호는 좋아할 호자거든요. 그렇죠? 호오라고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대중들이 호불호로 쓰면 호불호가 채택이 된 것이겠죠. 어쨌든 그래서 악할 학, 미워할 오자가 있는데 버금 아자 자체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간체자고요. 오히려 일본 신체자에서는 이렇게 써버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버금 아자가 쓰기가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버리거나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버금 아자도 이렇게 써버리고 악할 악자도 이렇게 해서 으 혹은 치열할 때는 우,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그 오심이라고 하죠. 그 기분 나쁜 이렇게 구토할 때 그때는 으 이렇게 발음은 세 가지가 있네요. 우리는 두 가지밖에 없는데 그렇죠? 우리도 오심이라는 데가 있어요. 오심이라고 하면 그 제약회사의 그 투약 설명서나 이런 데 보시면 있는데 오심이 구토와 비슷한 뜻입니다. 그 마음이라고 돼 있지만 이게 구역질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恶心 이렇게 하면 구역질한다. 마음 심자 써가지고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삼성의 으 이렇게 되고요. 보통은 으, 恶人 하면 악인, 可恶 이러면 미워하는 거예요. 그렇죠? 좀 약간 욕 비슷한 건데 뭐 제기랄, 제길 하는 중국어가 되기도 합니다. 버금 아자의 중국어 발음은 야 이렇게 하고 아세아 할 때도 이거를 음차에서 많이 쓰죠. 야조 이렇게 할 때 넘어가겠습니다. 악할 악, 미워할 오자의 어떤 그 버금 아자랑 이 글자가 만들어진 어떤 그 스토리가 참 재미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악전고투 중에 두 번째 글자 싸움 전자입니다. 이렇게 쓰죠. 근데 이 홑 단자가 왜 싸움 전자에 들어갔느냐? 이거는 좀 명확한 근거가 있는 듯 보입니다. 이것도 아까 그 버금 아자처럼 이 창과자 말고 홑 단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로는 딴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의 모습을 보세요. 원래 원형을 보시면 뭐 이렇게 생긴 네, 이렇게 생긴 어떻게 보면 귀여운 무슨 뿔 같기도 하고요. 예, 그런데 이게 새총 같은 고대의 무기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새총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예, 어쨌든 이렇게 생긴 새총 같은 거였는데 이게 그래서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림을 봐서는 이거는 새총일 가능성이 좀 크죠. 어쨌든 무기의 일종이라고 해요. 그러면 얘도 무기고, 그렇죠? 호단자도 무기고, 그다음에 옆에 창과자도 무기이니까 이건 싸움을 나타내는 싸움 전자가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호단자도 중국어에는 딴 해서 이렇게 위에 부분 입구자 두 개를 이렇게 2획으로 줄이고요. 일본은 이걸 3획으로 줄여서 씁니다. 우리나라나 타이완, 홍콩, 마카오 정도만이 예전에 이 정자체를 그대로 쓰고 있죠. 됐고요. 그리고 아예 중국에서는 간체자를 아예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짠. 이게 차지할 점자거든요. 이 점자의 발음이 짠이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바꾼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싸움 전자 장음이네요. 짠, 호단자 딴까지 알아보았고요. 실제로 예전에는 이 호단자가 싸움 전자와도 비슷하게 쓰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싸움과 호이란 뜻을 구분하기 위해서 옆에 창과자를 넣어서 확실하게 싸움, 전쟁의 뜻을 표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글자를 봤네요. 세 번째 글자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글자는 쓸 고자입니다. 뭐 이렇게 뿔조자를 써도 되고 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그냥 3획으로 쓰죠. 하나, 둘, 셋 이렇게 고자 있는데 이것도 그 어원에 대한 자원에 대한 설명이 좀 제각각입니다만 어쨌든 확실한 거는 얘가 풀에서 왔다. 그래서 중국 쪽의 그 자즈왕 인터넷 자전에 보면 이거는 복령이라는 아주 쓴 맛을 내는 약초 혹은 그런 풀에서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풀초가 들어있는 거는 그런 쓴 풀, 뭐 쓴바귀 같은 그런 쓴 풀을 처음엔 상징을 하다가 나중에는 쓴 맛이 결국은 괴롭다는 뜻도 되기 때문에 괴롭다의 뜻까지 파생이 되었다. 그렇죠? 예, 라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풀초거든요. 네, 풀초인데 이렇게 파생이 됐다는 게 재미가 있죠. 중국어 발음으로는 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쓸 고자 보셨습니다. 마지막 글자 보실까요? 이거는 오히려 좀 복잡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갑골문을 보면 좀 재밌습니다. 이건 한자 로드 설명을 가지고 왔는데 이 싸울 투자는 원래가 싸울 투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떨어져 있고요. 두 사람이 머리를 휘날리면서 싸우고 있어요. 권투를 하는 모양 같기도 하죠. 예, 그거를 그린 건데 거기에 세울 주자, 뭐 지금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이 주자가 결합이 됐다. 네, 지금은 이제 콩두자에 마디촌자처럼 돼 있죠. 네, 이게 나중에 소전에 들어가서 지금의 해서가 됐다 이렇게 돼 있고요. 실제로 이 싸울 투자 같은 경우는 이 본자가 또 따로 있습니다. <laughs> 본자 보시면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줄인 게 이거다. 네. 본자도 상당히 복잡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싸움 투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이 가장 복잡한 이 글자체를 유지하고 있고 고수하고 있고, 오히려 타이완에서는 이 안에 글자를 버리고 원래 있던 싸울 투자만 취했습니다. 이것 자체가 싸울 투자니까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아예 이거를 두자로, 두자와 그렇죠? 아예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륙에서는. 일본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보니까 이걸 문문자처럼 바꿨어요. 이거를, 이 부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들은 똑같이 쓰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렇죠? 우리나라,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대만, 타이완, 그 다음에 따루, 대륙의 글자체가 조금씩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갑골문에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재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게요. 갑골문이 발견이 안 됐으면 아직도 우리는 이 소전, 금문 이런 데서 머물러 있었을 텐데 상당히 고마운 생각이 이럴 때는 듭니다. 그렇죠? 예, 싸울 투자의 모양이 너무 싸우는 사람 치고는 좀 <laughs> 네, 뭐랄까요? 화가 나 있다고 해야 되나요? 머리에 이게 김이 나는 것처럼 네, 상당히 생동감 있게 표현이 됐다는 게 개인적으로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악전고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악전고투 같은 경우는 영어식 표현으로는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풀어 쓰는 정도, tough fight 아니면 desperate struggle 이 정도로 해석이 되어 있고요. 재미있는 거는 중국에서는 악전고투라고는 붙여 쓰지 않는 것 같고요. 고전, 악전 이런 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재밌어요. 구잔, 의잔 이렇게는 씁니다만 그러면 일본어는 어떠냐? 일본어에는 똑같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영향을 받거나 한쪽에서 영향을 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렇죠? 글자는 좀 다르지만 그렇죠? 악생쿠도 이렇게 악생쿠도 이렇게 읽어서 악전고투와 한자는 같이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 70번째, 70번째는 악전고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어려운 그 한자어 표현은 아니었는데 그 하나하나 설명하는 것이 조금은 시간이 좀 걸린 편이네요. 그러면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